오늘을 견뎌낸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다. 오늘 하루도 참 길었죠. 회의에 치이고 메일에 쫓기고 끝나지 않는 일들을 겨우겨우 정리하다 보니 하루가 또 지나버렸습니다. 그런데도 마음 한구석은 불안합니다. 이 정도로 괜찮을까? 나는 잘하고 있는 걸까? 그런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죠. 하지만 오늘 이 말만큼은 꼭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을 견뎌낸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사실 인생의 대부분은 거대한 도약이 아니라 작은 버팀으로 이루어집니다. 누군가에게는 평범한 하루일지 모르지만 당신에겐 정말 힘겨운 하루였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끝까지 버텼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이미 훌륭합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대단한 성취만을 기준으로 자신을 평가합니다. 프로젝트를 성공시켜야, 성과를 내야, 사람들에게 인정받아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진짜 잘하고 있는 사람은 무너질 만큼 힘들어도 자리를 지키고 있는 사람입니다. 결국 삶은 거대한 성공이 아니라 작은 인내들의 합이니까요. 한 직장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요즘은 출근하는 것 자체가 일종의 용기입니다. 맞는 말이에요. 매일 아침 일어나 출근 버스를 타고 커피 한 잔으로 버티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 자체가 이미 대단한 일입니다. 세상은 결과만을 보지만 진짜 강한 사람은 과정 속에서 자신을 잃지 않는 사람이에요. 회사에서 혼자 야근하고 있는 당신, 고객의 말에 마음이 다쳐도 웃어야 하는 당신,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도 책임감 하나로 하루를 버텨낸 당신. 그 모든 모습이 존경스럽습니다. 정말이에요. 당신은 부족한 게 아니라 그저 지쳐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지친다는 건 그만큼 열심히 살고 있다는 증거예요. 비교는 늘 우리를 작게 만듭니다. 옆자리 동료는 여유로워 보이고 SNS 속 친구들은 다 잘 되는 것 같죠. 하지만 그 사람들도 자기만의 고단함을 견디며 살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지 않을 뿐이에요. 비교는 당신의 빛을 흐리게 할 뿐입니다. 지금의 당신은 이미 충분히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의 기대를 다 채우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실수를 했을 수도 있고 일이 밀렸을 수도 있죠. 괜찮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완벽한 하루보다 무너지지 않은 하루가 더 소중합니다. 인생의 방향은 매일의 꾸준함 속에서 결정됩니다. 당신이 오늘도 자리를 지켰다면 그건 이미 앞으로 나아간 겁니다.
때로는 멈춰 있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그건 준비의 시간일 뿐입니다. 꽃도 겨울을 견딘 뒤에 피어납니다. 당신의 시간도 분명 그렇게 오고 있어요. 오늘의 메시지. 버틴다는 건 대단한 일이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오늘을 견딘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다. 세상은 언제나 더, 더를 외치지만 인생의 진짜 강함은 오늘을 견딘 그 조용한 힘에서 나옵니다. 지금의 당신, 그대로 괜찮습니다. 내일의 당신이 오늘의 당신에게 고마워라고 말하게 될 거예요.